트럼프 관세 실시간 업데이트. 트럼프, 인도에 25% 관세 부과 예정. 8월 1일 마감 시한 고수. Yahoo finance. 업데이트됨 2025년 7월 30일 수요일 오후 9시 33분. 트럼프 대통령은 수요일에 인도산 상품이 금요일부터 미국에 수입될 때 25% 관세를 부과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그가 스스로 정한 8월 1일 마감일을 앞두고 더 큰 규모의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졌음을 보여주는 신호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루스 소셜에 올린 게시물을 통해 인도는 좋은 친구였지만 인도는 다른 어떤 나라보다 기본적으로 더 많은 관세를 부과해왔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한 인도가 러시아로부터 군사 장비를 구매했다고 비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모든 게 좋지 않다. 따라서 인도는 8월 1일부터 위의 내용에 대한 25% 관세와 벌금을 내야 한다고 게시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또한 금요일 관세 부과 기한을 트럼프 대통령이 국가 지도자들에게 보낸 합의안이나 서한에 명시된 수준으로 연장하지 않을 것이라고 다시 한번 밝혔다. 8월 1일 마감일은 8월 1일 마감일일 뿐입니다. 이 마감일은 확고하며 연장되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에 큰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주에 15%가 새로운 관세 하한선이라고 확인했는데 이는 무역협정이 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그가 각국 지도자들에게 지시해온 세율입니다. 한편 미국과 중국은 화요일 스웨덴에서 열린 관세 및 무역 협상을 마무리했습니다. 양측은 진전을 강조했지만 추가 관세 연기에 대한 즉각적인 발표는 없었습니다. 스콧 베센트 재무장관은 트럼프 대통령이 세계 최대 경제대국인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휴전 연장에 대한 최종 결정을 내릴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주 회담은 트럼프 대통령이 4월 막대한 관세를 부과하고 중국이 이에 화답한 이후 무역 갈등을 서서히 완화해온 양국의 세 번째 회담이었습니다. 양국은 관세를 90일간 유예했으며 이 유예 기간은 8월 12일에 종료될 예정입니다. 베센트는 90일 연장이 가능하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미국과 EU는 금요일 전에 주요 신규 무역협정의 마지막 세부 사항을 확정하기 위해 경쟁하고 있습니다. EU의 주요 비판론자들은 이번 합의가 성급한 해결책이라고 비판합니다. 프리드리히 메르츠 독일 총리는 합의 결과가 만족스럽지 못하다고 했고 프랑스의 바이루 총리는 EU의 제출을 어두운 날이라고 칭했습니다. 이 합의에는 미국으로 수입되는 대부분의 EU 상품의 15%의 기준 관세가 부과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이 합의를 모든 합의 중 가장 큰 합의라고 불렀습니다. 이 정책이 전 세계에 영향을 미치면서 최근 업데이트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22분 전. 제니 맥콜. 트럼프. 인도에 25% 관세 부과할 듯. 트럼프 대통령은 수요일 인도가 고율 관세를 부과하고 있다고 비난하며 인도의 관세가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미국과 인도가 친구임에도 불구하고 사업을 거의 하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트루스 소셜에 인도가 우리의 친구이기는 하지만 지난 몇 년 동안 우리는 인도와 상대적으로 적은 사업을 해왔습니다.
인도의 관세가 너무 높아서 세계에서 가장 높은 수준이며 어느 나라보다도 강력하고 불쾌한 비금전적 무역 장벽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라고 글을 올렸습니다. 미국 대통령은 인도가 중국과 함께 러시아로부터 대부분의 군사 장비를 구매했으며 이 때문에 상황이 좋지 않다고 썼습니다. 만사가 좋지 않습니다. 따라서 인도는 8월 1일부터 위 사항에 대해 25%의 관세와 가산금을 부과하게 됩니다. 이 문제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뭐가? 트럼프 대통령의 최근 발언은 그가 화요일에 인도가 20에서 25%의 관세율을 부과받게 될 것이라고 말한 뒤에 나온 것이다. 트럼프 대통령이 8월 1일로 정한 마감일 전에 양측이 합의에 도달하지 못했기 때문이다. 마감일이 되면 무역 상대국들은 더 높은 관세를 부과받게 된다. 수요일의 소식통에 따르면 인도는 2025년 가을까지 미국과 무역협정을 체결하기를 희망한다고 합니다. 52분 전. 브렛 로지오라토. 트럼프 8월 1일 마감일 연장 안해. 오늘 아침 트루스 소셜에 올라온 두 개의 게시물. 8월 1일 마감일은 8월 1일 마감일입니다. 8월 1일 마감일은 확고하며 연장되지 않을 것입니다. 미국에 큰 의미가 있는 날입니다. 그리고 8월 1일은 미국에 있어서 좋은 날입니다. 오늘 오후 8시 44분 GMT 플러스 9. 제니 맥콜. 관세로 인해 할리 데이비드슨이 2분기 이익 예상치를 밑돌았습니다. 오토바이 제조업체인 할리 데이비드슨 혹은 2분기 이익이 감소했다고 보고했으며 수요일에 연간 예측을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이는 미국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가 계속해서 오토바이 제조업체에 부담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오후 8시 9분 GMT 플러스 9. 제니 맥콜. 트럼프 위협 속 인도, 미 합의 마감일 가을로 미뤄. 인도는 트럼프 대통령이 8월 1일로 정한 마감일에도 불구하고 무역 상대국들이 더 높은 관세에 직면하게 될 2025년 가을까지 미국과 무역 협정을 위한 협상을 계속할 것이며 협정이 체결되기를 바란다고 밝혔습니다. 블룸버그 뉴스는 다음과 같이 보도했습니다. 익명을 요구한 소식통은 뉴델리가 미국 관세 인상이 시작되는 8월 1일 이전에 트럼프 행정부와 잠정 합의를 도출하는 데 대해 낙관적이지 않다고 전했습니다. 협상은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라 익명을 요구한 소식통은 인도가 이번 주 수입품에 대한 관세 인상을 받게 된다면 관계자들은 이를 가을에 더 광범위한 양자 협정에 대한 협상이 타결될 때까지의 임시방편으로 보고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화요일 인도의 20%에서 25%의 관세가 부과될 수 있음을 시사하면서도 세율이 아직 확정되지 않았다고 경고했습니다. 이러한 규모의 관세 부과는 트럼프 행정부와 무역 협상을 가장 먼저 시작한 국가 중 하나였던 인도에 큰 타격이 될 것이며 인도네시아와 필리핀에 부과된 19%보다 낮은 세율을 요구해왔습니다. 오늘 오후 6시 58분 GMT 플러스 9. 제니 맥콜. 고급차 브랜드 애스턴 마틴과 포르쉐 관세 영향 보고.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부과로 인해 두 자동차 회사가 수요일에 경고를 발표하거나 전망을 하향 조정했습니다. 영국의 고급 자동차 제조업체 애스턴 마틴, 에임. L. 아르기, 은 수요일 미국 수입 관세와 중국 경제 둔화로 인한 장기적인 아시아 수요 감소의 영향을 언급하며 이익 경고를 발표했습니다. 폭스바겐, 바우 3. 드, V외기의 고급 브랜드 포르쉐는 수요일에 EU와 미국의 무역협정 체결 후 연간 수익성 목표를 낮추었고 상반기 관세로 인해 4억 6,200만 달러의 손실을 보고했습니다. 오늘 오후 5시 17분 GMT 플러스 9. 제니 맥콜. 트럼프, 인도 20에서 25% 관세 부과 가능성 있지만 아직 최종 결정된 건 아니다. 오늘 오전 5시 30분 GMT 플러스 9. 브렛 로지오라토. 브라질, 미국의 관세 면제 요청. 브라질은 금요일부터 발효될 예정인 고율 관세 부과 대상에서 주요 산업을 제외해달라고 미국에 요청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세계 3위 항공기 제조업체인 엠브라에르의 식품과 항공기에 대한 면제를 요청했습니다. 오늘 오전 4시 31분 GMT 플러스 9. 벤 워슈쿨. 미중 회담. 추가 중단 없이 종료. 트럼프, 최종 결정. 미국과 중국 협상단은 화요일에 이틀간의 회담을 마쳤지만 세계 2대 경제 대국 간의 추가 관세 부과 연기에 대한 즉각적인 발표는 없었습니다. 시장은 약 2주 후에 부과될 수 있는 추가 관세를 피하기 위한 오프램프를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12시 27분 GMT 플러스 9. 제니 맥콜. 미국 상품 무역 적자. 수입 급감으로 2년 만에 최저치 기록. 6월 미국 상품 무역 적자는 수입이 급격히 감소하면서 거의 2년 만에 최저 수준으로 줄었습니다. 2025년 7월 29일 화요일 오후 11시 21분 GMT 플러스 9. 제니 맥콜. IMF 2025년 경제성장 전망치 소폭 상향 조정. 관세 위험은 여전히 전망치 하회. 2025년 7월 29일 화요일 오후 11시 12분 GMT 플러스 9. 제니 맥콜. 인도, 미국 관세 인상 대비하고 더 광범위한 무역협정 모색, 소식통. 2025년 7월 29일 화요일 오후 10시 14분 GMT 플러스 9. 마이클 B. 켈리. 트럼프 무역협정의 세부 사항 부족을 시장이 무시하는 이유. 시버트 파이낸셜의 CEO인 마크 말렉이 설명한 가장 간단한 이유는 다양한 무역협상에서 전반적으로 진전이 이루어지면서 최악의 시나리오는 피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대체로 만족한다고 생각합니다. 2025년 7월 29일 화요일 오후 10시 1분 GMT 플러스 9. 브라이언 소치. 관세는 이익으로 이어진다. 오늘 아침 실적 발표에서 제 눈길을 사로잡은 관세 관련 언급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프록터 앤 갬블, PG, 은 향후 12개월 동안 10억 달러의 손실을 예상합니다. CEO인 존 멜런은 가격을 인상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스탠리 블랙 앤데커, SWK는 2025년에 8억 달러의 성공을 예상합니다.